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사TV 책사입니다. 오랜만에 제 채널의 특징에 맞는 영상을 업로드하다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고요. 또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시청해주시는 분들 계셔서 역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책사가 실시간 확인되는 대로 말씀드리겠다고 한 영상인데요. 들어오는 정보 중에서 책사도 공신력 있는 정보들을 골라봐야 했고, 그리고 교차 검증, 비교를 통한 교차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시간이 걸렸습니다. 현재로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프리고진에 의한 쿠데타가 사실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미국의 주류 언론이나 미국 정부에서 다루는 매체들, 그리고 미국뿐만이 아니고 서방세계 영국이라든가 다른 나라의 주류 매체들, 그리고 국내의 유력한 공신력 있는 매체들 KBS, SBS를 비롯해서 연합뉴스 등 다른 매체들도 모두 의견이 하나로 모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모든 매체들이 프리고진이 쿠데타를 한 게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아까 전에 낮에 남부 로스토프라는 곳을 장악하고, 그리고 그곳을 통과해서 계속 올라와서 지금 프리고진의 최종 목적지는 모스크바입니다. 모스크바로 향하고 있는 중인데 보로네시라는 지역을 지금 조금 통과한 상황인데 이쪽에서 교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보로네시에서 조금 올라와 있는데 교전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립니다. 러시아 쪽에서는 러시아 정규군 쪽에서 프리고진의 쿠데타군의 헬기를 격추시켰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 반대로 프리고진의 쿠데타군은 자신들이 러시아 정규군의 헬기를 격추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들도 뭐 서로 다르고, 여기까지는 지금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원래 모스크바에서 한 500km 정도 떨어져 있다가 아까 전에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지금 한 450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다고 그렇게 공식적으로 전해지고 있네요. 그리고 추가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 이 프리고진의 불만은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러시아 정규군이 미사일을 통해서 자신들의 집단을, 용병 집단을 공격했다는 거하고, 또 탄약하고 군수품이 부족했다, 자신들에게 주어지는 이러한 주장을 하고서 그 다음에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프리고진이 체제에 대한 불만들도 뭐 푸틴을 뭐 끌어내리겠다 이런 얘기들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프리고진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순한 푸틴과의 갈등, 그리고 전쟁 상황에서 자신의 전쟁을 최전방에서 이제 뛰고 있었으니까요. 자신의 용병업체에 대한 충분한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한 불만, 그리고 푸틴의 현재 측근의 자리에 있었는데 측근의 자리에서 정치적 파워게임, 이 정도가 이 전부라면은 어떠한 타협이나 갈등 해소를 통해서 해결이 될 수가 있겠지만은, 만약에 후자의 경우 체제 자체, 러시아 체제 자체에 불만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푸틴이 일을 해결해 나가는, 러시아를 통치해 나가는 방식 자체에 불만을 가지고 있다. 이러면은 쉽게 갈등이 해결이 안 되고 타협이 안 되겠죠. 지금 푸틴 쪽에서는 이미 전쟁 범죄자로 이 수괴인 프리고진을 규정하고 그리고 체포령을 내린 상태라고 합니다. 무장 반란으로서 이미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태가 어떻게 될지 모두가 이제 귀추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인데, 왜냐하면은 그동안 러시아 국민이 누가 뭐 러시아가 잘했든 우크라이나가 잘했든 잘잘못을 떠나서 너무 죄 없는 피지배층 국민들이 너무 고통을 받았고, 그리고 강제 징집되어서 많은 인명이 희생이 되었고, 그래서 모두가 대부분의 정상적인 사람들이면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전쟁이 빨리 끝나기를 기원하고 있었죠. 그래서 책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책사가 무슨 전쟁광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소시오패스도 아니고 이 전쟁이 빨리 끝나고 더 이상 이제 무고한 희생자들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책사 같은 후자의 길을, 프리고진이 뭐 체제 전복과 이러한 푸틴의 통치 이념이라든가 지금 뭐 통치를 해나가는 방법 자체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해서 체제를 아예 전복시키고 좀 더 민주적인 이제 러시아에 대한 관심을 가진 인물이기를 책사도 한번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